다음 식을 인수분해하여라 라고 했는데 첫 번째부터 보면 이렇게 식이 있을 때 공통인수를 먼저 찾아줘야겠죠. 공통인수는 모든 항에 공통으로 다 들어가 있는 부분이다 라고 할 수 있는데 여기서는 A, B에 해당하니까 A, B를 기준으로 항들을 다 묶어주면 제일 앞에는 A, 중간에 1, 마지막에 마이너스 2b가 남기 때문에 이렇게 써주면 인수분해가 다 된 겁니다. 2번에서는 x제곱 마이너스 2xy 마이너스 x 플러스 2y라고 했는데 여기서는 공통인수를 한 번에 찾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이렇게 식을 4개의 항을 둘 둘 잘라서 해봐야 될 텐데 앞부분에서 공통인수를 찾고 뒷부분을 다시 정리를 해야 하니까 앞부분에서는 x로 묶어줄 수 있겠죠. 그러면 x-2y, 그러면 뒷부분과 지금 묶어준 부분에서 조금 겹치는 부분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뒷부분을 마이너스로 묶어줄게요. 그러면 다시 x-2y라고 쓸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공통인수가 나왔죠? 바로 x-2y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x-2y로 한 번 더 묶어주면 x, 여기는 1이 생략되어 있는 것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1 해주면 인수분해가 완료된 것이고 3번에서는 4분의 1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9라고 했는데 얘는 a제곱 마이너스 2ab 더하기 b제곱은 a 마이너스 b의 제곱이다 라는 것을 좀 활용해보면 2분의 1x의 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3 x 플러스 3의 제곱이라고 쪼갤 수가 있기 때문에 다시 묶어서 2분의 1 x 마이너스 3의 제곱이라고 인수분해를 할 수 있고 마지막 4번에서는 16x제곱 마이너스 121y제곱인데 여기서는 a 플러스 b, a 마이너스 b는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다 라는 합차 공식을 좀 쓰면 되겠죠? 그럼 앞부분은 4x의 제곱, 뒷부분은 11y의 제곱, 마이너스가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제곱 마이너스 제곱이라서 여기에 해당하는 부분들의 숫자를 써주면 4x 플러스 11y, 4x 마이너스 11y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이렇게 인수분해를 해주면 되겠어요.